필드여지도.
아홉 번째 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파4홀이고요. 핸디캡 4번 홀입니다.
네.
블랙 405m, 블루 380m, 화이트 365m입니다.
네. 네.
자, 좌측 벙커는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부가 설명이 나와 있어요.
맞아요. 네. 여기는 반대로 전반 마지막 홀이기 때문에 또한 스코어가 좋아야 돼요.
네.
근데 말씀대로 왼쪽 벙커에 빠지면은 무조건이란 건 사실 없지만은 보기와 더블 보기의 확률이 되게 커요.
네.
일단 턱이 높아요.
턱이 높아요.
가면은. 네.
아, 네. 아홉 번째 홀에 턱이 높아요.
네.
네.
그러면 스카이가 제가 항상 페어웨이에는 IP 그 공략하는 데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 또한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우측에 설정이 돼 있어요.
네.
그 이유는 무조건 우측을 쳐라. 그 얘기여서 저도 이제 공 칠 때는 왼쪽보다는 이제 우측을 많이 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 홀은 본인 구질이 만약에 페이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되게 장점인 홀이에요. 왜냐면 왼쪽 벙커를 피할 수 있으니까요.
오. 그쵸. 오른쪽으로 가니까.
네. 네. 근데 여기는 티샷을 좀 강하게 쳐야 되는 홀이기도 해요.
티샷을요.
네, 왜냐면 전장이 일단은 약간 또 맞바람이 지금 불고 있어요, 우리가.
네.
자칫하다가는 또 롱아이언을 잡을 수가 있고, 잘 맞았을 때는 또 이제 미들 아이언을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 7번과 5번, 4번 되게 크잖아요, 편차가.
네, 그쵸. 네.
그래서 무조건 우측을 보고 자신감 있게 쳐라.
몇 번 잡으셨어요, 지금?
저는 항상 백티어서 미들 아이언 잡았었던 것 같아요. 7, 8번은 항상 잡았었던 것 같아요. 안 맞으면 6번 아이언도 잡을 때가 있고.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 남자들의 자존심 싸움 있잖아요. 이제 팀원 같이 치는 이제 멤버가 백티를 쳤어요.
네.
근데 본인도 알아.
네.
본인이 아직 본인이 실력이 그게 안 되는데 백티에서 치나요?
무조건, 무조건 알죠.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네, 아마추어 분들.
아마추어 분들이 그런 분이 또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거리가 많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남자들의 자랑이 되나요?
자존심이지.
자존심이에요?
자존심이지.
프로분들은 무조건 백티에서 치니까 그런 거 상관없고.
그쵸.
남자들의 자존심.
<laughs>
피디님, 백티에서 치워보신 적?
네.
자주 친다고요? 야!
<laughs>
안 돼, 프로그램 엉망진창이야.
남자란 비거리죠.
아, 남자는 비거리인가요?
<laughs> 그쵸.
자, 좋습니다. 턱 높이가 높아요.
네.
자, 아홉 번째 홀 턱 높이가 높기 때문에 무조건 멀리 자신 있게 공략을 해라.
멀리, 네, 우측을 공략해라.
우측을 공략을 해라.
네.
자, 우측을 공략해서 갔습니다. 아주 잘 갔어요.
갔습니다. 잘 갔어요.
네.
잘 맞아서 그래도 7번 아이언을 쳤습니다. 7번 아이언도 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매우 공격적인 스타일이에요.
네.
항상 라운딩 갔었을 때.
네.
이 또한 전반 막홀이기 때문에 또 핀을 보고 쏴요.
핀을 보고.
네. 왜냐면은 스카이에 또 제가 이제 막 생각나는 건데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이제 자연스럽게. 네, 좋습니다.
이제 막 얘기할게요.
네.
장점이기도 한데 퍼팅 그런 그린이 되게 넓어요. 네.
퍼팅 그린이 넓어서, 네.
네. 그래서 이런 생각은 좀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카이 왔었을 때 나는 세컨 샷을 쳤을 때 우측에 안전하게 놔야지, 좌측에 안전하게 놔야지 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무조건 핀을 보고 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왼쪽을 가던 우측을 가던 넓어요. 올라가요. 근데 괜히 우측을 보다가 더 우측 가버리면은 더 긴 퍼팅을 하기 때문에 또 확률이 보기할 확률이 되게 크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여기 왔을 때는 항상 핀을 보고 쏴요.
네. 9번째 홀에서는 그린이 넓기 때문에 어차피 핀을 보고 하는 게 가장 접근성이 좋다.
넓기 때문에. 접근 좋아요. 네, 무조건 핀을 보고 쏴라. 스카이는.
좋습니다. 자, 어떻게 9번째 홀까지 왔어요. 전반전을 다 쳤어요.
왔어요.
어때, 기분 어때요, 지금?
<laughs> 전반에 제가 마지막 걸 파로 이제 생각을 하고 원언더라고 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후반에 더 열심히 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다시 또 이제 그늘집을 들어갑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진짜 9홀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희망의 홀이에요.
그쵸?
전반 이랬으니까 후반 잘 치면 되지 이러면서 이제 그늘집을 들어가죠.
맞아요. 네.
자, 여기 뭐가 맛있습니까?
스카이 72에 제가 바다 코스에 오면은 항상 그늘집에서는 짜장밥을 먹습니다.
네. 짜장밥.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얘기해도 되나?
그럼요.
저 막걸리를 한잔 해요.
그게 뭐 흠이라고 막걸리를 안 먹는 사람도 있나요?
아, 그래요? 얘기해도 돼요?
네. 뭐.
그래서 전 짜장밥과 거기에 가평 잣 막걸리가 있습니다.
네. 네. 잣 막걸리.
<laughs> 가평 잣 막걸리가 있어서 항상 저는 두 잔도 아니고 한 잔을 딸고 그 다음에 짜장밥을 시켜서 먹어요.
네. 맛있죠. 네. 네. 네.
근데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저에게 입맛은 짜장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것만 먹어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바다 코스에는 오션 레이크 클래식 같이 쓰는 이제 클럽하우스고, 그리고 이제 하늘 코스만 단독으로 쓰는, 그걸 말씀 안 해주셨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다 하셨어요?
제가 또 진행자 아닙니까?
아, 역시, 와.
여러분, 심민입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런 제가 팁을 알려드렸고, 이제 맛있게 먹고, 가평 잣 막걸리를 먹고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잣 막걸리요. 너무 좋아요. 지금 약간.
자, 이제 전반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네.